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공휴일인 한글날 저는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체 휴일로 평일에 쉬었는데요. 막상 할 것도 없고 심심해서 충무로에 있는 친구에게 반차 쓰라고 압박을 넣었습니다. 이곳은 서울 중구 충무로 4가에 위치한 영덕회식당입니다. 충무로역에서 도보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업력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 간판 보면 대충 사이즈가 나오죠. 이곳도 저녁엔 야장으로 이 동네에선 꽤나 이름 날리는 곳입니다. 선선한 날씨에 야장에서 술 한잔하면 뭐 말이 필요 없는 곳이죠. 한마디로 소주 맛집입니다. 가게 내부는 외관에서 볼 수 있듯이 허름한 편입니다. 4인용 테이블 5개가 전부입니다. 메뉴판입니다. 굉장히 단출한 편인데요. 점심엔 식사 메뉴도 있긴 하지만 막회, 과메기, 그리고 문어 숙회가 전부입니다. 중짜와 대짜의 가격차가 거의 없기 때문에 막회 대짜로 주문했습니다. 기본찬으로 비린내 없이 깔끔하고 슴슴한 콩나물국을 먼저 주셨습니다. 술 마시며 해장하며 결국 술 많이 먹으려는 이모님의 계략이 틀림없습니다. 김, 그리고 이 멍게같이 생긴 특이한 것이 나왔는데요. 이게 멍게는 아니고 문어 숙회를 판매하시니까 문어의 짜투리를 익혀서 주신 것인데요. 문어 향이 충분히 있고 몰캉몰캉한 식감을 보이는데 아구 껍데기 같기도 하고 회가 나오기 앞서 소주 한 병 거덜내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기다린 지 5분 27,000원 막회 대짜리가 나왔습니다. 배, 양파, 깨가 듬뿍 올라가 있고 한쪽엔 향을 더해줄 풀떼기들, 미나리와 쑥갓까지 나옵니다. 메뉴 이름 막회답게 제철 생선을 내어주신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이날은 흰살 생선은 가자미, 붉은 살색을 가지고 있는 등푸른 생선은 청어였습니다. 가자미는 지금 철이고 청어는 방어처럼 겨울이 제철인 생선인데요. 가을 야장이 정말 죽이는 만큼 작년에도 이맘때 왔어서 생선 종류는 똑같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숙성이 된 회들인데요. 제철까지는 한 달 정도 남았지만 날씨가 쌀쌀해진 만큼 기름기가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겨울에 먹으면 방어처럼 기름진하는 느낌을 받는데 아직까진 고소하다 정도였습니다. 식감은 단단한 활어회랑은 거리가 엄청 멀고 살짝 물컹거리는 식감입니다. 등푸른 생선 잘 못하는 집에 가면 비린내가 장난이 아닌데 비린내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자미도 흰살 생선답게 아주 고소한 게 좋더라고요. 회맛을 어느 정도 보고 이제 이모님께 무쳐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주방에서 손 씻고 오시더니 이모님의 손맛이 더해졌습니다. 회가 상하지 않게 살살 무쳐주시는 이모님의 손맛입니다. 이모님표 특제 초장인데 감칠맛이 아주 좋습니다. 기본 초장에 고추장, 식초 등 엄청 넣은 건데 맛이 이게 좋습니다. 제 친구가 회사 사람들 사이에서는 마약 초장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연예인들이 허구한 날 마약하는데 이 집 와서 초장이나 퍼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비벼진 회를 김에 싸서 먹는데 아, 좋습니다. 고소한 숙성에 감칠맛 폭발하는 특제 초장, 향을 더해줄 미나리와 쑥갓, 아삭한 양파, 말이 필요 없는 최고의 술안주입니다. 둘이 먹기엔 양이 좀 많아서 남겨야 되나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기어이 친구가 밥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흰 밥에 참기름 뿌려서 내어주시는데요. 회무침에 김 싸 먹으면서 아, 이거 남겨야 되나 싶었던 게 밥을 비비니까 이젠 부족할 지경입니다. 다 먹고 나갈 때는 날이 어두워졌는데요. 야장이 펼쳐졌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총평을 하자면 충무로 주당들의 집합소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천편일률적인 횟집에 광어, 우럭, 도미 아닌 제철 회를 내어주신 데에서 아주 좋습니다. 죽을 정도로 맛있다는 느낌보단 소주 먹기 좋은 멋이 있는 곳입니다. 이날도 만취해서 집에 들어갔습니다. 화장실은 헬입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